자, 슬라이드 다시 칠게요. 샬롬 샬롬, 안녕하세요. DJ 겸의 HLBC 라디오입니다. 올해 수련회 주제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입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며 수련회 가기 전에 드는 고민들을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첫 번째 사연자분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이황입니다. 저는 멋진 가수가 되고 싶어 실용음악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있어요. 꾸준히 보컬 레슨도 받고 수상 경력도 쌓으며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. 또 7, 8월엔 대학 주관 대회들이 많이 열릴 예정이라 더 열심히 준비해야 하죠. 사실 저는 모태신앙인으로서 지금까지 모든 수련회에 참여해왔어요. 근데 요즘 입시를 앞두고 바빠서 수련회에 가는 게 맞는 걸까 하는 걱정이 들어요. 2박 3일이나 갈 시간에 차라리 입시에 더 집중하는 게 앞으로 제 진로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들어 사연을 신청했습니다.
네, 첫 번째 사연자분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. 입시를 앞두고 한 시간이라도 더 준비하고 싶은 마음 정말 이해됩니다. 수련회 갈 시간에 입시에 집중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어요. 저도 입시를 준비하면서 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 저를 붙들어줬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요. 마태복음 6장 33절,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입시 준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공부를 포기하지 마시고 수련회에 가셔서 그동안 마음속에 쌓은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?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연자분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선물로 주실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 계속해서 두 번째 사연자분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?
안녕하십니까. 갓 전역한 22살 청년 안재경입니다. 이번에 수련회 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주변에서 저도 같이 가보지 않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저도 가는 건 좋은데 문제는 회사예요. 제가 입사한 지 3개월밖에 안 된 막내라 휴가 내는 게 선배들 눈치가 너무 보이고 3일이나 연차를 낼 수 있을지도 걱정입니다. 무엇보다 나중에 연차 모이면 친구들이랑 길게 해외여행 가려고 했거든요. 저는 수련회를 한 번도 안 가봐서 재밌는지도 모르겠는데 연차를 쓰면서까지 꼭 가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? 직장 다니시는데 수련회 가시는 분들께 여쭙고 싶습니다.
네, 두 번째 사연도 정말 공감이 됩니다. 사회 초년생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현실적인 고민이에요. 이제 마지막 회사 들어갔는데 휴가 내는 것도 눈치 보이고 아직은 돈도 모아야 하고 회사 일만으로도 벅찬데 과연 수련회가 나에게 휴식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 정말 이해됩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번 수련회에서 세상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평안과 참된 쉼을 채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사연자님, 이번 수련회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털어놓고 섬김 속에서 흘리는 눈물과 따뜻한 은혜로 마음 깊이 샬롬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준비하신 쉼을 꼭 경험하고 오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사연자분을 위한 추천곡 주품에 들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HLBC 라디오의 DJ 겸이었습니다.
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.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.
그런 분들이 다 있다는 거죠. 저를 포함해서. 여러분들이 수련회가 불필요할 만큼 다 안전궤도, 정상궤도에서 신앙생활 한다면 여름 성경학교나 뭐 중고등부 수련회나 이거나 하고 말지 굳이 장년부 대상으로 수련을 할 이유가 없어요. 예. 다 정상궤도, 안전궤도 신앙생활 하고 있다면 수련회가 필요해요. 수련회 말 그대로 수련하는 겁니다. 아, 내가 불신자의 수준이구나. 내가 이번 수련을 통해 가지고 내가 꼭 예수님 만나야지, 구원받아야지, 정말 내가 믿음을 가져야지. 내가 정말 예수님을 체험하고 싶은데, 예수님을 경험하고 싶은데, 이번 수련을 통해 가지고 내가 꼭 그 예수님을 체험해야지. 내가 성령 받고 거듭난 그 신앙생활을 했는데, 아, 내 삶이 열매가 없지. 이렇게 내 믿음이 점점 점점 후퇴해가고 있지. 내가 이번 수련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함이 회복돼야겠다.